60층도 무난하게 클리어. 가르바나? 아직 못하고 있어. 어제 갔는데 1대1 졌거든? 오늘 가볼까 생각 중이야. 1대1 하러. 가르바나 시간 털지도 못함. 궁수 형이 가보자고 했었는데 둘이서 또 힘들겠지? 의미 없다 싶으면 나와버리고. 9시 포탈 쪽에서 봬요, 형. 이 형이 더 단단한 것 같다. 돌아야 돼. 밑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뺑글뺑글 위쪽으로. 오케이, 내가 갖고 왔고. 오케이, 잡긴 잡았다. 야, 한 마리 10만 준다잉? 야, 할만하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물약 좀 왕창 좀 사올걸. 오케이, 어글 넘어갔고. 오! 이제 함정 카드 발동해. 밑에서 젠되는 거 조심해야 된다. 아, 2층 몹은 50만 줘, 경치. 오, 좋아. 아유, 초기 한번 시키고. 야, 잘해. 이 형 게임 센스가 있다. 형, 그거 내려가서 초기시키는 거 어때? 나 뒤져. 내가 센스가 없다. 물약 좀 사올게. 희망을 맛봤다. 좋아, 좋다, 형. 우리 완벽하다. 좋아, 좋아. 어글 가져올게. 그 다음에 여기서 어글 내가 뺏어오는 거야. 날 때려? 오케이. 이거 내가 좀 맞아야 된다. 이게 나한테 올 거야. 어. 좋아, 요대로 컷해. 그럼 돼. <laughs> 좋은데? <laughs> 딜 조절 약간만 해주면은 진짜 편하게 잡겠다, 이거. 좋아, 좋아. 오! 아씨! 오씨! 목걸이 나왔길래. 혹했다잉? 야, 잘 돌려, 이제. 나 이제 잘 돌림. 합이 척척, 척척 맞아가는데? 그렇지, 한 개 나와주면은 잡는 속도 엄청 빨라지지 않을까? 또 다이아도 마침 딱 모아놨어. 강화석 사면 돼. 아, 한 개가 빨리 나오면 매주 이 짓을 한다고? 허허.
좋아 좋아. 그래, 뭐 한 마리 잡아서 나올 수도 있고 두 마리 잡아서 나올 수도 있고 한 달 내내 해도 못 잡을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운빨 존망 게임이긴 해. 야, 이속이 좀 빨라. 이리 오너라. 저리가. 오케이. <laughs> 이게 베스트야. 이게 또 둘 다 스펙이 비슷하고 레벨도 똑같으니까 이런 상황이 좀 자주 나오네. 좋아. 왔다. 지금 위아래로 하고 있거든? 오, 야, 근딜합류. 근데 뭐야? 형 가는 거 아니야? 오! 나왔다. 나왔어. 야, 목걸이! 과연 누굴까? 야, 오자마자 한 마리 잡고 나왔는데? 누구한테 들어갈 것인가? 오, 순차야. 권한이 있으신 분이 고고. 과연, 과연. 오! 난가? 나 아니다. 누구야? 와, 한 마리 잡고 먹었어? 아! <laughs> 이야, 야, 파밍한 지 3시간 5분 만에. 그리고 얘는 도착하자마자 한 마리 띡 잡고 딱 나와갔는데 지한테 루팅이 딱 들어가네? <laughs> 이게 낭만이지. 어? 최강공수 형이랑 이렇게 해서 나왔을 거긴 한데 행복함이라는 캐릭이 와서 이 토템 역할을 한 거야. 화템 떨어지면 거의 목걸이로 봐야 되네. <clears throat> 그지? 뭔가 대검 뭔가 맛있어 보여. 아, 근거리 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 쾌 있는데 솔직히 그렇게 빡세지 않았거든? 근거리도 재밌었겠다.
오! 야, 목걸이 또 나왔어. 야, 목걸이 바로 나옴. 사다리 탈까? 사다리 타자. 낭만은 살아있구나. 어? 1, 2, 목걸이. 다음. 간다. 1번, 2번 골라. 2번? 과연 이 목걸이의 행방은? 간다. 2번. 나이스. 난 괜찮아. 나 다음 타임에 먹으면 돼. 근데 두 번 다시 이제 목걸이 못 보는 거 아니야? 행복함한테 목걸이 괜찮아. 또 먹으면 돼. 야, 우리 지금 2시간 45분이나 남았어. 내가 봤을 땐 행복함 이 캐릭이 토템이야. 구섭에서도 12,000에서 15,000? 오. 우리 서버는 이미 3만대 몇 개씩, 이미 몇 개 팔렸어. 막타, 보스 막타 쳐서 나온 것들. 야, 근데 왠지 또 하나 먹을 것 같지 않냐? 아씨. 유튜브 나 괴롭히지 마. 유튜브가 필요 없어요. 루팅을 내가 할 테니까 온 순서대로 하면 되겠다. 요번에 나오면 내가 먹고, 그 다음엔 라미스 형 먹고, 그 다음에 양고기 먹고, 그렇게 하면 될 듯? 신서버 가르바나 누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파밍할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 드랍률이 높을 거란 말이야. 딜은 우리 공발놈들이 한다. 300기, 기기 300개 아, 허리띠야. 아, 까비. 근데 목걸이 3개 먹긴 했어, 사실. 양심 고백할게요. 사실 목걸이 3개예요. 요거까지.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열심히 뛰어다니는구만. 하, 빨리 먹어, 빨리 나와라. 어? 나올 거야. 활 나왔대, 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2분 40, 2분 30몇 초 남았는데? 15초. 조졌다. 이제 우선 궁수형은 시간 다 돼서 먼저 나가질 거거든? 양고기 한다. 이게 마지막일 것 같다. 30, 29, 28, 27, 26, 25, 24, 24. 얘가 진짜 마지막이네.
10, 9. 어떻게 한 마리 더 안 돼? 어떻게 한 마리 더 안 되냐? 5, 4, 3, 2, 1. 방금 파란 기둥은 내 귀한 기둥이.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물물교환 타임. 행복이한테 허리띠를 넘겨. 행복함. 허리띠랑 바꿀래? 왜 말이 없지? 바빠? <clears throat> 거래소에 불이 안 들어, 알림도 안 오네. 고마워. 사랑해. 우리 다음 주에 목걸이 8개 먹자. 좋은 거래였어. 딜. 좋았다. 허리띠 가져가. 얼른. 마음 바뀌기 전에. 자, 목걸이는 내 손 안에 들어왔고. 근데 재련 먼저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목걸이? 그지? 방관 30을 띄워야 되는 거야? 3%? 방관 30이나 일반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 방관 max 무조건? 세 발이면 뜨지? 어? 야, 이거는 어떡해? 아, 그러네. 아, 이렇게 돌릴 수 있지. 맞네. 아, 깜빡했다. 슛. 10개잖아요, 형들. 잘 생각해. 계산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봐봐. 10개. 그 대신 방관 max가 3%. 그럼 방관 max가 뜰 확률이 30%. 아, 세 줄까지 뜨네. 아. 아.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우선 확정 받고. 나머지 4발. 안 떠도 그만. 뜨면 thank you. 아, 까비 까비. 방관 30은 뛰었어. 20발이면 10강을 넘을 거야. 어? 2 3 60%. 붙거나 안 붙거나인데 지금 두 번 연속 붙었으니까 안 붙을 것 같아서 길이 한번 해주고. 그렇지. 괜찮아. 재물이야. 재물이야. 재물 좀 그만 바칠래? 50% 3번 연속 성공. 그러면 다이렉트로 8도 갈 수 있다. 왜냐? 3번 연속 성공했잖아. 3번 연속 성공. 3번. 아, 씨발, 태초로 와버렸네. 근데 이거는 무지성으로 이렇게 그냥 클릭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언젠간 붙겠지. 왜 4강이냐? 6강? 전재산. 전재산 탕진. 레이스. 장난치지 마라. 장난치지 마세요. 오케이, 진정해. 우선 8부터 찍고 봐야 돼. 왔어, 왔어. 아, 45%야? 저 9. 50대 50. 붙거나 안 붙거나. 쫄지 마. 좀 쫄 필요성도 있어 보여. 9. 붙거나 안 붙거나. 꼭 붙거나 안 붙거나 해서 그런가? 안 붙거나 붙거나. 어? 자, 50%. 붙거나 붙거나. 어? 이 씨발. 자, 다시. 그러면 안 붙거나 안 붙거나. 어? 오씨. 우선 9는 띄워놓고. 잠깐만. 실패 없이 스트레이트로 가야. 시작하자. 기모띠? 기모띠. 오, 오, 오. 우선 15 가자. 13. 자, 기적의 계산법. 자, 성공 확률 30%, 실패 확률 40%, 유지 30%. 즉, 성공 확률 60%. 그렇지. 성공 확률 30%, 실패 확률 40%. 요번엔 30% 같은데? 제발. 15! 아, 근데 여기는 유지 확률 45%, 즉 성공 확률 65%. 슛! 28. 아, 죄송합니다. 제발. 아, 씨발, 좋다. 언제까지 하냐, 씨발. 아유, 씨발, 이거 15분 감사합니다. 써서 했는데.
아씨, 아깝지. 대체 태초로 와버렸네. 제발. 세 발 남았다. 자, 한 칸. 안 깝칠게요. 붙여만 주십시오. 붙여만 주십시오. 안 깝치겠습니다. 붙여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 조질 뻔했네. 그래도 재련도 잘 뜨고 15강도 뛰었습니다. 자, 이제 50stack. 이제부터 딜 대충 보시면 돼요. 뭐 1100대, 최저 데미지가 1100대, 뭐 크리터점 1600, 1800, 뭐 1400. 목걸이를 바꿔 낀다면? 1600? 야, 최저 데미지가 1200대가 잘 안 보여? 야, 크리터진가 2000도 나온다, 야. 1285, 제일 낮은 게 1271. 뭐 강사격 2200 나와버리고 막 그러네. 목걸이 못 먹었는데 행복이 형이 양보해줘가지고 리뷰를 하네. 아, 다시 한번 행복이 형 너무 고마워요, 형. 미안해. 뭔가 내가 뺏어간 거 같고 가로친 거 같아서. 아, 근데 목걸이 딜 뽕맛이 미치긴 했다. 그래, 무기가 만약 공속 7%였다. 난리 났지.